아, 저 열심히 하는데 제가 얘만 좋아해요.
네가 진짜 열심히 한다고 장담할 수 있네.
아!
네가 뭘 열심히 해. 잠깐, 너 일박 이일 고정 멤버지?
네.
일박 이일 촬영 얼마 동안 하지?
어, 일박 이일 하죠.
근데 왜 코빅은 녹화만 하고 바로 가는 거야?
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.
너 다음부터 여기서 자고 가, 알았어?
어? 뭘 자고 가요, 여기서 왜 자고 가요?
왜 일박 이일만 일박 이일 동안 촬영을 하는 거야?
아니, 쌩 억지를 부리네.
너 코빅 잠깐 오고 먹고 가잖아.
<laughs>
맞습니다.
맞, 너 이 자식 의리 없는
맞습니다.
아,
자식. 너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거기 출연하지 않아 목소리? 아? 너는 그럼 왜 개처럼 안 사는 거야?
그게 뭔 소리예요? 아니 그러면 그런 게 어딨어요?
니들 아주 정신을 못 차리는군. 이제부터 니들이 내 말을 안 들을 때마다 니들 치부가 적혀있는 목격담을 하나씩 읽어줄 거야.
아,
일단 내가 하나 읽어보지. 덕산 사우나에서 황제성 씨를 봤습니다.
아니 덕산이 왜 자꾸 나오는 거야?
탈의하는 걸 봤는데 여자 속옷을 입고 계시더라고요. 이건 뭐야?
아 말도 안 되는 건 주작이잖아요 이거는.
이건 확실하군.
아, 죄송아.
황제성 씨 영화 타짜를 너무 몰입해서 보신 거 아닙니까? 황제성 씨 앞에서 그냥 귀를 만졌을 뿐인데 팬티를 보여주더라고요.
아, 정말.
제가 미친 사람도 아니고 무슨
죄송아.
너 이 자식, 너 뭐 문제 있어?
팬티를 보여줍니까? 저 서른아홉 살이에요.
정신을 뭐야?
말도 안 되는 소리. 저도 읽어보고 싶습니다.
그래, 그래.
봐봐, 얘는 지가 하고 싶은 대로 가만히 놔두잖아요.
뭐, 얘,
너는 열심히 하니까 읽을 자격이 있어.
지 맘대로 하잖아요, 쟤는.
읽어봐.
안녕하세요. 저는 제주도에서 오메기 떡을 파는 사람입니다. 얼마 전 황제성 씨 부부가 왔었죠. 떡만 주물럭거리더니 그냥 가더군요.
뭐야?
내 아내를 건드리다니.
안녕하세요.
뭐야?
뭐야?
저, 뭘 안녕하세요를 맨날 해. 누가 안녕하세요를 계속해.
얘 뭐야?
야, 삼 번 지금 뭐 이거 컬투쇼야 뭐야? 왜 이렇게 사연을 읽어?
안녕하세요를 계속하고.
안녕하세요. 저는 김포 사는 시민입니다.
어.
문세윤 씨, 김포시 홍보대사인데 왜 서울 살아요?
어, 홍보, 홍보대사가 살아야만 하는 게 아니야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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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너, 너 거주지 문제 있어?
김포 화이팅!
정렬해, 정렬하라고.
정렬, 정렬. 얘 건 없어요?